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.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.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.
Don't stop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가지고 어 제가 직접 만든, 제가 직접 글자를 쓴 다포, 다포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만든 다포의 제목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 되겠습니다. 어, 이 작품의 특징은 바로 보시다시피 오늘이라는 이 글자의 이형에다가 이 태양을 묘사를 했습니다. 태양은 오늘 하루, 아침, 오늘이란 뜻으로 태양을 그려 넣었고, 요 아래 보시면은 젊은 날에 예쁜 색, 예쁜 새싹이 하나 그려져 있습니다. 새싹은 젊음, 청춘, 푸르름, 희망을 나타내게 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젊다는 그런 뜻으로 이 글귀를 제가 썼습니다. 어제는 지나간 과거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 오늘 현재가 가장 젊다는 뜻입니다. 여러분들 이 글귀를 보시고 우리가 하루하루 뭐 세월은 가지만은 오늘 하루가 자기 인생에서 가장 젊다는 것을 느끼시고 하루하루 건강하고 희망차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